오늘 말씀은 예수님과 다락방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고난주간 특별 저녁기도의 말씀은 예수님의 이 고난주간의 행적을 살펴보면서 예수님께서 머물러셨던 그 중요한 장소에서 일어났던 일들을 중심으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어제는 예수님과 성전에 대해서 말씀을 나눴고, 오늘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제자들과 마지막 만찬을 나눴던 다락방에 대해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 다락방 하면 어떤 생각이 떠오르십니까? 대부분 그 옛날의 추억들이 떠오를 것입니다. 저도 예전의 기억을 돌아보면 저희 집에도 다락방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 안방이 있었고 안방 옆에 보면은 조그만 문이 있었습니다. 그 문을 딱 열면은 다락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었습니다. 그때는 그 다락방에 한번 올라가 보니까요, 평소에 보지 못했던 여러 가지 재미난 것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늘 이 다락방 생각하면은 이 호기심이 가장 그곳을 향했고 항상 그곳에 가고 싶어하는 마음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른들이 이 아이들이 그 다락방에 올라가지 못하도록 어떤 말씀을 하셨습니까? 다락방에 도깨비 산다. 네, <laughs> 이렇게 말씀하셨던 기억이 납니다. 이처럼 여러분들께서도 이 다락방 하면은 여러 가지 기억들이 떠오르게 될 겁니다. 그렇다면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다락방에는 예수님과 제자들에게는 어떤 기억들로 남겨져 있을까요? 예수님과 제자들에게 이 다락방은 어떤 의미로 기억이 되고 있겠습니까? 먼저 오늘 본문을 보면은 이 다락방은 우리가 방금 앞서서 이야기했던 그런 다락방과는 구조적으로 다릅니다. 누가복음 22장 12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하면 그가 자리를 마련한 큰 다락방을 보이리니 거기서 준비하라 하시니. 그러니까 다락방에 대해 성경은 지금 어떻게 표현하고 있습니까? 큰 다락방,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성경 본문에 등장하는 다락방은 우리가 앞서 나눈 그 추억의 다락방과는 구조적으로 다릅니다. 우리가 어렸을 때 경험한 다락방은 작은 공간이었다면 오늘 본문에서 말씀하고 있는 다락방은 엄청 큰 공간입니다. 사진 한번 보실까요? 이게 그 다락방의 사진입니다.
이 헬라어로는 이 아노게온이라고 하는데 이 뜻은 이 건물의 2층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영어의 번역을 보면은 이 다락방이 large upper room 이렇게 번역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다락방은 우리가 생각하는 그런 작은 공간이 아닙니다. 그 신약에서 이 다락방을 배경으로 한 대표적인 두 가지 사건이 있습니다. 먼저는 오늘 본문인 예수님과 12 제자가 이 마지막 만찬을 나눴던 이 최후의 만찬의 장소가 바로 이 다락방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사건이 있습니다. 그 사건이 무엇일까요? 바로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에 이 120명이 함께 모여서 성령을 받은 장소가 바로 이 다락방입니다. 그러니까 이 다락방은 12 제자와 만찬을 즐길 수 있는 장소였고 또 120명이 함께 모여 기도했던 엄청 큰 장소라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다락방을 우리는 어떻게 부릅니까? 누구누구 다락방 이렇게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이 다락방은 이 모두가 잘 아시다시피 이 마가의 다락방 이렇게 부릅니다. 그런데 사실 이 다락방의 소유주는 마가가 아닙니다. 성경 연구에 따르면 이 다락방의 소유주는 마가가 아니라 마가의 어머니 마리아였습니다. 성경에 보면 이 동정녀 마리아, 막달라 마리아도 있지만 이 마가의 어머니도 마리아였습니다. 그런데 이 마리아의 다락방을 왜 마가의 다락방으로 불렀을까요? 그것은 유대교 전통에 의해서 이 여성이 대표성을 가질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마가의 다락방 이렇게 붙이게 된 겁니다. 그래서 성서학자들은 이 마가의 다락방 주인 마리아는 남편을 일찍 사별하고 마가와 함께 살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묵묵히 봉사했던 재력과 명망이 높았던 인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마가는 이러한 그 예루살렘의 부유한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그 당시 마가의 집 위치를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사진을 보면요, 이 고대 사회에는 사회적으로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이 지리적으로 높은 위치에 거주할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보다 낮은 계층의 사람들은 그 아래에 집을 지었습니다. 그러니까 집의 위치만 보더라도 누가 더 높은 계층의 사람인지 우리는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그 사진을 보시면 예수님 당시 예루살렘의 모습인데요. 이 상부 도시와 이렇게 하부 도시로 나눠져 있습니다.
그림에서 보듯이 이 마가의 다락방은 이 상부 도시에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또 이 재밌는 것은 이 마가의 집이 이 제사장이었던 이 가야바의 집보다 더 높은 곳에 있었다는 점입니다. 그러니까 헤롯의 궁전을 기준으로 했을 때 이 마가의 집은 가야바의 집보다 훨씬 더 가까웠습니다. 그러니까 비록 종교적으로는 가야바가 이스라엘 사회에서 최고의 지위를 가지고 있었지만 이 정치, 경제적으로는 마가가 이 가야바보다 더 상류층에 있었다는 것을 보여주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고 있던 그 추억의 장소인 다락방과는 전혀 다른 곳이 바로 이 마가의 다락방입니다. 이 마가의 다락방이 과연 예수님과 제자들에게 어떤 기억으로 남겨져 있을까요? 먼저 이 마가의 다락방은 이 친밀함의 장소였습니다. 아마도 예수님께서 이 마가의 다락방에 오늘만 들르신 것이 아니었을 것입니다. 아마도 예루살렘에 머무를 때 마가의 집에 자주 머무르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누군가가 나의 집에 와서 함께 머무르고 함께 식사하고 교제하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는 그 관계가 친밀한 관계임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누군가를 나의 집으로 초대하고 또 초대받는다는 것은 그만큼 이 관계가 돈독하다는 것을 말합니다. 지금은 이 코로나 이 팬데믹으로 인해서 누구를 이렇게 집으로 불러서 함께 식사하고 교제하고 못하고 있지만 예전에는 우리의 일상이었습니다. 그래서 바라옵기는 이 코로나 사태가 빨리 종식되어서 우리가 누군가를 집으로 초대하고 또 초대받아서 친밀한 교제를 나누는 날을 한번 기대해 봅니다. 그러니까 함께 모여서 함께 웃고 울며 삶을 나누는 것이 바로 이 집 안에서 이루어집니다. 이 집 안을 한국 사람들은 방 이렇게 부릅니다. 한국 사람들처럼 이 방을 좋아하는 민족이 없는 것 같습니다. 노래를 하는 것도 노래방, 목욕하고 찜질하는 것도 찜질방, 그리고 컴퓨터 하는 것을 뭐라고 부릅니까? PC방. <laughs> 이렇게 방을 사랑하는 민족이 정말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그만큼 이 방이라는 공간이 우리를 친밀하게 연결해주는 공간입니다. 예수님은 이 친밀한 공간인 이 다락방에서 제자들과의 그 친밀한 관계를 극대화시키기 위해서 무엇을 합니까? 바로 떡과 잔을 제자들과 함께 나눕니다. 이 먹는 것을 통하여서 더욱더 친밀함이 극대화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은 왜 마지막 시간을 왜 이렇게 음식을 먹고 나누는 이 만찬으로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을까요? 예수님께서 이 만찬을 통해서 이야기하고 싶으신 것들이 무엇이었겠습니까? 신약 성경에 보면 예수님과 음식은 이 긴밀한 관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먹는 것과 관련해서 예수님의 별명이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먹기를 탐하며 포도주를 즐기는 자가 바로 예수님의 그 먹는 것에 관련된 별명이었습니다. 물론 이 별명은 예수님을 비난하기 위한 별명이었습니다. 그러나 이 예수님의 사역 가운데 보면 이러한 음식에 관련된 이 먹거리의 장면이 많이 등장합니다. 그 예수님의 첫 번째 기적이 무엇입니까? 바로 물을 포도주로 변화시키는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천국을 이 먹을 것이 풍성한 혼인잔치의 비유로 들고 있습니다. 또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하여서 수천 명에 달하는 사람을 먹이셨습니다. 그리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을 찾아가서 먹을 것을 달라고 요구하셨고, 또 베드로에게는 직접 가서 먹을 것을 차려주기도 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자신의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할 때 이런 음식과 연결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실 때가 많았습니다. 예수님은 왜 이런 먹거리와 관련돼서 말씀을 하시는 것일까요? 여러분들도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 있으실 것입니다. 왜 그 음식이 좋습니까? 그 음식을 좋아하는 이유는 아마도 평생 잊지 못하는 그 음식의 맛을 기억하기 때문입니다. 제가 한번 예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한 남편이 있습니다. 이 남편이 갑자기 예전에 먹었던 김치찌개가 생각이 났습니다. 그래서 제 아내에게 김치찌개를 끓여달라고 갑자기 부탁합니다. 그러면 아내는 흔쾌히 열심히 정성을 다해서 이 김치찌개를 끓여줍니다. 그리고 남편을 부릅니다. 그리고 남편을 집중해서 봅니다. 한 숟갈 떠 들어갈 때 어떤 표정을 할지 집중해서 봅니다. 그리고 남편은 한 숟갈을 탁 떠 먹습니다. 그런데 남편의 표정을 보니까 심상치가 않습니다. 그래서 아내가 물어봅니다. 여보, 맛이 어때? 물어보니까 맛은 있는데 내가 원하던 맛이 아니야, 이렇게 <laughs> 이야기합니다. 그럼 아내는 토라지고 섭섭해져서 그 자리를 떠나고 맙니다. 이것은 우리 일상에 종종 있는 일이기도 합니다. 남편은 왜 아내가 정성스럽게 만들어준 김치찌개에 대해서 왜 이렇게 반응했을까요? 그 이유는 그 남편의 기억 속에 그 시간이 흘러도 잊을 수 없는 그 맛의 기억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그 맛은 이 혀에게만 의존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 맛에는 우리의 모든 감정, 즉 오감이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 음식을 먹을 때 그 음식의 모양, 또 음식의 냄새, 그리고 그 음식을 먹었을 때 나의 처지와 상황, 또 그 음식을 만들어준 그 사람과의 관계, 또 그 음식에 정말 많은 재료가 들어가 맛을 내듯이 내가 잊지 못하는 그 음식에는 여러 가지 상황들이 복합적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음식은 이 우리의 오감을 통해, 우리의 감각을 통해 기억을 불러일으키는 묘한 매력이 바로 이 음식에 담겨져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은 이 제자들과 마지막 시간을 어떻게 보낼까 고민했을 것입니다. 그러다가 예수님은 이 제자들에게 잊지 못할 음식을 준비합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떡과 포도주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가지 음식으로 예수님은 제자들이 잊지 못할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그 음식을 먹고 나눌 때 하나하나 그 예수님의 동작들, 또 그때 먹었던 맛, 그리고 예수님의 시선과 그 말씀들이 모두 이 음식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 음식을 통한 이 만찬의 메시지는 제자들이 평생 잊지 못할 극적인 이 상징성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먼저 예수님과 제자들이 이 마가 다락방에서 나눈 음식은 먼저 예전의 기억을 다시 불러일으켰습니다. 그 잔과 몸을 나눈 행위를 통하여서 예수님은 구약의 한 사건을 떠오르게 합니다. 그것이 바로 출애굽기 13장 3절의 말씀입니다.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애굽 곧 종되었던 집에서 나온 그날을 기념하여 유교병을 먹지 말라. 여호와께서 그 손의 권능으로 너희를 그곳에서 인도해 내셨음이니라. 예수님께서는 이 마지막 만찬을, 그 시간을 의도적으로 유월절에 맞춰 준비하셨습니다. 유대인들의 그 유월절은 출애굽의 첫 유월절 구원을 기념하고 또 종말에 일어날 그 구원을 재현하는 명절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을 유월절에 베푼 것은 자신이 다가오는 죽음이 곧 종말의 유월절 구원을 가져오는 이 사건이라는 것을 나타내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이 떡과 포도주, 그 음식으로 자신의 그 죽음의 의미를 상징했습니다. 그 음식을 통해 자신의 죽음이 우리에게 생명을 가져다주는 음식이라는 것을 기억하게 하기 위해서 있습니다. 빵을 찢고 빨간 포도주를 붓는 행위를 통해 자신의 잔인한 죽음을 상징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먹고 마시게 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은 이 최후의 만찬을 통해 자신의 다가오는 죽음의 의미를 음식으로 설명했습니다. 그래서 이 뜻을 더욱 분명히 하기 위해 예수님은 자신의 행위 뒤에 자세한 설명을 붙여주셨습니다. 곧 떡을 떼신 후에 이 행위를 어떻게 설명하고 있습니까? 19절의 말씀입니다. 또 떡을 가져 감사기도 하시고 떼어 그들에게 주시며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여 주는 내 몸이라. 너희가 이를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이 떡이 나의 몸이다. 이렇게 가르쳐 주시면서 그 떡을 먹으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은 그 떡을 먹습니다. 그리고 또 잔을 나누시면서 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20절의 말씀입니다. 저녁 먹은 후에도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 예수님께서는 이 먹고 마시는 행위를 가르쳐 주심을 통해 이 마지막 만찬의 의미를 머리로만 기억하지 말고 온 몸의 감각을 통해서 기억하게 하셨습니다. 즉 음식을 매개체로 해서 우리의 오감을 통해 이 다락방의 만찬을 기억하게 하신 겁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는 이 제자들과 만찬을 통해 어떻게 얘기하십니까? 기억하라고 말씀하지 않으시고 기념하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기념하다는 말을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기억하라 하지 않고 왜 기념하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이 기억은 이 국어사전에 보면 어떤 일을 마음속에 간직해 잊지 아니함, 이런 뜻이 바로 기억이란 뜻입니다. 그리고 기념이란 뜻은 어떤 사적을, 그러니까 다시 말해 어떤 일의 자취, 행적, 업적을 함께 전하고 잊지 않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기억과 기념은 다른 점이 있다면 이 기념은 단순히 머리로 기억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이 재현의 의미가 있다는 것이 바로 기념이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 다락방에서의 최후의 만찬을 단순히 기억하는 어떤 소극적인 차원이 아니라 떡과 포도주, 음식을 통해 우리의 오감을 동원해 적극적으로 재현하는 기억을 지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님과 이 제자들과 나눴던 이 마지막 만찬을 지금도 재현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 성금요일 날 또 할 성만찬이 바로 그런 의미입니다. 이 성만찬을 통해 우리는 예수님과 12 제자가 함께했던 그 다락방, 그 현장을 재현하는 겁니다. 그 다락방에서 예수님과 함께 떡을 나누고 포도주를 나누면서 내 몸이다, 내 피다라고 말씀해 주셨던 그 다락방의 현장으로 우리가 초대된 것이 바로 성만찬입니다. 나를 위해서 찢기시고 피 흘리셨던 예수님을 진정으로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는 그 떡과 포도주를 이미 먹은 사람들입니다. 이미 우리는 예수님께서 주신 떡과 이 포도주의 맛을 기억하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은 성도라면 예수님께서 나를 위해 찢기신 몸과 흘리신 피를 먹었던 그 다락방을 우리는 잊지 못할 것입니다. 그 떡과 포도주를 통해 찢기시고 피 흘리심이 바로 나 때문인 것을 고백하며 밤새 울었던 그 다락방의 은혜를 잊지 못할 것입니다. 나의 죄를 대신해 죽으셨던 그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감격하여 주체 없이 흘러나왔던 그 뜨거운 눈물을 우리는 온몸으로 기억할 것입니다. 또 나의 가슴을 치며 주여 목 놓아 불렀던 그 다락방을 우리는 잊지 못할 것입니다. 늘 텅 빈 마음으로 살아가던 나에게 그 무엇으로도 채울 수 없는 나의 마음을 그 은혜로 채워주시고 육의 양식으로 채워지지 않는 그 배고픔을 예수님께 주신 그 떡과 이 포도주로 채워주었던 그 다락방의 은혜를 우리는 잊지 못할 것입니다. 그 어떤 맛으로도 형언할 수 없는 예수님께서 내게 주신 그 은혜의 떡과 포도주를 우리는 잊지 못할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단순히 그 시간을 기억하라고만 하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놀라운 사랑의 신비와 감격이 우리 삶 속에서 재현되길 원하십니다. 1년에 몇 차례 하는 이 성찬식에서만 겨우 겨우 기억될 것이 아니라 우리 삶 속에서 예수님께서 날 위해 십자가 오르셔서 찢기시고 피 흘리셨던 그 예수님의 사랑이 이제는 날마다 매 순간 재현되길 원하십니다. 추억에 갇혀있는 기억이 아니라 우리의 일상의 삶 속에서 재현되길 원하십니다. 그래서 이 사도 바울이 이 다락방의 이 성찬의 의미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3절부터 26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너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우리는 이 다락방, 이 성찬의 사건을 이 개인적인 구원의 경험으로만 머무르면 안 됩니다. 나를 구원해 주신 그 은혜를 감격하고 그저 멈춰 있으면 안 됩니다. 사도 바울이 외쳤던 것처럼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날 때까지 전하는 것, 이것이 바로 기념하라는 성찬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기억은 나만 누리는 것이라면 기념은 남도 누리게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성찬을 나누며 먹고 마시는 것을 통해 구원을 경험하고 이 천국 잔치를 경험했다면 이제는 내가 누렸던 그 은혜를 남도 누리게 해 주어야 됩니다. 내가 좋아하는 사람만 초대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배신하고 나를 미워하는 자들에게도 열린 자리가 바로 그 다락방의 성찬의 자리였습니다.
그날 이 마가다락방에 모인 제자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예수님께 떡과 포도주를 받은 사람 중에 이미 예수님을 배신한 가룟 유다도 있었습니다. 또 그리고 곧 예수님을 부인할 베드로도 있었습니다. 또 나머지 제자들은 예수님의 죽음 앞에서 누가 크냐고 다툼을 벌이고 결국 예수님의 십자가 앞에 아무도 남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아무 말 없이 자신을 배반한 그들을 이 마가의 다락방으로 초대하신 겁니다. 그리고 그들을 끌어 안으셨습니다. 그 마가의 다락방에 초대된 가룟 유다, 베드로, 제자들만 예수님을 배반한 것이 아니죠. 우리도 이미 여러 번 예수님을 배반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기꺼이 내어주시는 이 참사랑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우리의 어떤 공로도 아닌 오직 값없이 주시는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그 떡과 잔을 받았습니다. 그 은혜가 이제는 나에게서만 멈춰서는 안 됩니다. 그 사랑의 자리, 이 환대의 자리로 죄로 인해 죽어가는 자들을 초대하는 이 다락방이 우리 삶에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다락방에서 말씀하신 나를 기념하라는 의미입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여러분들의 다락방을 열어야 합니다. 여러분들께서 누렸던 예수님의 떡과 피를 이제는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나눠야 됩니다. 여러분의 다락방에는 내가 좋아하는 사람만 초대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미워하는 사람, 나를 배반한 사람까지도 초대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들을 끌어안을 수 있어야 합니다. 이제는 말로만 복음을 전하는 시대는 지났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우리의 입이 아니라 우리의 삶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경험하길 원합니다. 그 다락방에서의 용서와 또 화해와 사랑이 다시 한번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다락방에서 재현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이 떡을 통한 또 잔을 통한 그 다락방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풍성히 넘치고 또 세상에 흘러가서 주님 다시 오실 그날까지 끊임없이 기념되고 전해지는 우리의 모두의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